안녕하십니까. 안전신문유튜브 이홍주입니다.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건설 현장 추락재해 예방을 위해 패트롤 점검과 비계관리 책임자 실명제가 시행됩니다. 고용노동부 부천지청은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부천, 김포 지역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추락사고 예방을 위한 집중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단속은 부천지청 관내 건설 현장에서 사고성 사망재해자가 지난해 동기 대비 크게 증가했고 특히 사망자의 50%가 추락으로 인해 발생함에 따른 것입니다. 단속을 위해 고용부 부천지청과 안전보건공단 경기중부지사는 직원 20명을 10개 점검반으로 구성해 관내 건설 현장 1,300개소를 대상으로 불시 산업안전 패트롤을 실시합니다. 이와 함께 부천지청은 건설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비계 위에서의 추락사고 예방을 위해 관내 공사금액 120억 이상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비계관리 책임자 실명제를 올 7월부터 9월까지 단계적으로 실시합니다. 안전보건공단이 각계각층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산재 예방사업에 반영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안전보건공단은 22일 KTX 대전역 회의실에서 시민참여혁신단 회의를 갖고 공단의 올해 혁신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시민참여혁신단은 공단의 산재 예방사업과 기관 운영에 국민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지난해 6월 출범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시민참여혁신단의 역할과 향후 계획, 지난해 운영 성과 및 환류, 정부의 혁신 방향 및 2019년 혁신 추진계획 등을 공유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년기 안전교육 영상을 SK브로드밴드의 인터넷 TV, Btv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안전교육 콘텐츠의 대국민 서비스 확대를 위해 24일 SK브로드밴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고 23일 밝혔습니다. 업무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국민들에게 올바른 안전정보를 제공하고 안전교육을 활성화하는 데 공동 노력합니다. 특히 24일부터 Btv 시니어 전용관을 통해 노년기 안전교육 콘텐츠 24편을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